삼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번 용어정의 관련돼서 옳은 것입니다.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는 이렇게 박스형 문제 출제된다고 했습니다. 기역, 개업공인중개사는 등록한 자 맞고요. 니은, 소속공인중개사는 개업공개사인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으로서 중개 업무를 수행하거나 또는 보조하는 자니까 중개 업무를 수행하는 공인중개사인 자가 포함된다 했으니까 맞는 말이죠. 디귿, 공인중개사로서 개업공개사에 고용되어 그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도 소속공개사다. 보조도 할 수 있고 중개 업무도 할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리을, 우연히 단 한 번 임대차 계약의 중개를 하고 보수를 받은 사실만으로는 중개를 업으로 한 것으로 볼 수 없다. 맞습니다. 업으로 하려면 불특정 다수와 계속 반복하거나 반복 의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십 번입니다. 틀린 것 했는데 일 번 정책심의위원회는 국토부 제일 차관이 위원장입니다. 위원은 위원장 일 명 포함하여 칠 명 이상 십일 명 이내입니다. 공제운영위원회는 십구 명 이하입니다. 주택임대차위원회는 구 명 이상 십오 명 이하, 상가임대차위원회는 열 명 이상 십오 명 이하입니다. 분쟁조정위원회 위원은 오 명 이상 삼십 명 이하입니다. 이 번 맞고요. 삼 번 부위원장은 했는데 부위원장 없다고 했죠. 정책심의위원회는 위원장이 미리 지명한 위원이 직무를 대행합니다. 삼 번이 답이고요. 사 번 심의위원회 위원이 해당 안건에 대하여 연구, 용역 또는 감정을 한 경우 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에서 제척된다, 배제된다, 빠져야 된다. 맞습니다. 이해관계에 있기 때문에. 오 번 국토교통부의 공인중개사 정책심의위원회를 둘 수 있다. 두어야 하는 게 아니고 맞습니다. 삼 번이 답이고요. 삼십일 번 틀린 것은 했는데 일 번이네요. 보고는 오 일, 반납이 칠 일이죠. 자격 취소한 경우 보고는 오 일입니다. 그래서 일 번 틀렸습니다. 이 번 자격 취소되면 삼 년이, 삼 년 동안 공인중개사 될 수 없고 삼 년 동안 취직도 안 되고 개업도 안 됩니다. 자격증 재교부 신청하는 자는 재교부 신청서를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된다. 사무소 관할이 아니라 교부한 시도지사. 사 번 자격증을 반납하고자 하는 자는 자격 취소 처분을 받은 날부터 칠 일 이내에 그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반납해야 된다. 암기 프린트 오십사 번에 맨 밑에 있는데 청문과 의견 진술기회만 사무소 관할 시도지사고 나머지는 전부 다 교부한 시도지사입니다.
오 번 성명사용, 상호사용이 양도대여하고 똑같습니다. 양도대여하면 취소해야 됩니다. 자격증 양도대여하면 자격 취소, 등록증 양도대여하면 등록 취소. 따라서 일 번이 정답이고요. 삼십이 번은 이거 시험에 많이 출제됐습니다. 누가 과태료를 부과 징수하는지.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은 무조건 신고관청만 부과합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은 오로지 신고관청만 과태료 부과합니다. 매수 신청 대리 관련해서는 과태료 부과하는 거 없습니다. 징역 벌금도 없습니다. 매수 신청 대리 위반 행위는 오로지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와 매수 신청 대리 업무정지밖에 없습니다. 공인중개사법상은 협회, 거래정보사업자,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에 대한 과태료는 국토부 장관이 부과합니다. 자격증 미반납, 연수교육 안 받으면 시도지사가 부과합니다. 자격증 미반납은 백만 원, 연수교육 안 받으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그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등록관청입니다. 따라서 삼 번이 틀렸네요. 연수교육은 누가 실시합니까? 시도지사가 실시하죠. 따라서 연수교육을 안 받으면 시도지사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백만 원도 X고요. 등록관청도 X, 시도지사. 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삼 번 주택임대차 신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일 번 주택임대차 신고 거짓으로 하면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그 다음에 임대차 신고를 거짓으로 해놓고 자진신고하면 과태료 면제 감경 대상입니다. 조사 시작되기 전에 하면 면제, 조사 시작된 후에 하면은 오십 퍼센트 깎아줍니다. 삼 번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로 최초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거나 변경하는 경우부터 신고하면 됩니다. 사 번 광역시 및 경기도의 관할구역에 있는 군 외의 군지역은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경기도 광역시에 있는 군 지역만 신고 대상입니다. 군의 경우 물론 시, 자치시, 구 이거는 다 해야 되고요. 오 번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임대사업자는 관련 법령에 따른 주택임대차 계약 신고를 한 경우에도 이 법에 따른 주택임대차 신고를 해야 된다. X입니다. 공공주택 특별법이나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의해서 임대차 신고를 했으면 이 법상 임대차 신고를 또 한 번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외려 공공임대주택 특별법이나 민간임대주택 특별법이 더 강화되어 있습니다. 규제가. 그거는 민간임대주택은 십 년간 최대 일 년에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립니다.
오 번이 답입니다. 따로 주택임대차 신고할 필요 없습니다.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임대차 신고를 했다면. 삼십삼 번에 오 번이고요. 삼십사 번 상가 건물임대차보호법 틀린 것은 했는데 일 번 판례입니다. 판례, 판례. 삼 개의 차임액을 삼 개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연체한 사실이 있으면 되고 꼭 갱신 요구를 거절할 당시 삼 개의 차임액이 연체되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판례입니다. 이미 옛날에 과거 일 년 전에 상, 석 달 월세를 연체한 적이 있으면 신뢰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또 연장해주면 또 연체할 가능성이 있죠. 사람은 절대 고쳐 쓰는 게 아니죠. 저도 부부싸움 하면은 잘못했다 해라 저보고 그럼, 그럽니다. 그러면 뭐 뭔지도 모르고 그래 잘못했다 네가 하라고 하니까 뭐 잘못했는지도 몰라요. 또 다음에 잘못해요 안 해요 그거? 또 합니다. 그러니까 안 맞으면 이혼해야 됩니다. 그 고쳐 쓰지는 못해요. 아니면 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든지. 자, 그래서 이 무슨 이야기 하려고 이런 말을 하냐면은 그 옛날에 과거에 석 달 연체한 적이 있으면 또 연체한다고 한번 전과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 교도소, 교도소에 가도 마찬가지고요. 경찰서 가서 조사받고 나면 맨 마지막에 전과 있냐 이걸 꼭 물어봐요. 그럼 전과 있다고 하면 그때부터 막 때리고 그래. 옛날에는. 계속 반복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일 번 맞습니다. 한번 전과 있는 사람은 과거에 전과가 있어도 계약갱신 요구를 거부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번 전통시장은 권리금 적용 제외 대상에서 제외하여, 이게 제가 만든 말이 아니라 국, 국토부, 아 국토부가 아니라 법원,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에 개정 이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외 대상에서 제외시켰으니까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삼 번은 뭐냐면 옛날에 삼 개월에서 일, 지금은 육 개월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계약기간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계약기간 종료 시까지 현 세입자가 새로운 세입자 데려와서 건물주한테 제가 이 새로운 세입자한테 권리금 받을 테니까 건물주께서는 이 새로운 세입자와 계약 체결해 주십시오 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할 수 없다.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할 수 없는데 예외, 거부할 수 있는 예외를 수십 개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얼마든지 합법적으로 권리금 못 받아가게 할 수 있습니다. 주인 협조 없이는 못 받아갑니다. 현실적으로.
사 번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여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건을 행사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임대인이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의무를 부담하지 않는다. 판례가 부담한다. 법조문에는 없지만 십 년 지나고 십 년 지났으니까 실제 판례가 어, 커피숍이었는데요. 이제 십 년 지났으니까 더 이상 갱신도 불가능하니까 주인이 직접 장사할 테니까 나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손해배상 삼천만 원 해줬어요. 회수, 주인이 권리금을 내줄 의무는 없지만 권리금 회수 기회는 보장해줘야 된다고요. 이 육 개월 사이에 새로운 세입자 데려와서 계약하겠다고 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하면 안 됩니다. 백 년이 지나도 이론적으로는, 물론 현실적으로는 십 년 지나면 거의 주인은 못 받아가게 만들고요. 그래서 판례입니다. 사 번도 판례. 오 번은 상가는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주택은 일 회에 하나에 행사할 수 있죠. 일 회에 하나에 행사할 수 있습니다. 사 번이 답이고요. 삼십오 번 틀린 것은 했는데 지방법원장은 매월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행정처분 및 신고된 사항을 다음 달 십 일까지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해야 된다. 이 번 법원 행정처장은 매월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행정처분 및 신고된 사항을 다음 달 십 일이 아니라 십오 일까지 협회에 통지해야 됩니다. 십 일이 아니고 십오 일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번에 이 번이 틀린 정답이고요. 삼 번 지방법원장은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 업무정지를 하고자 할 때는 십 일 이상 기간을 정하여 구술 또는 서면에 의한 의견 진술 기회를 부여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 등록 취소 밑줄 치세요. 공인중개사법에서 등록 취소, 자격 취소, 지정 취소하려면 청문해야 되죠. 청문. 그런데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취소는 청문하는 게 아니라 의견 진술 기회만 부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인데요. 삼 번, 사 번. 어, 삼 번, 사 번이 아니고 사 번, 오 번. 먼저 아까 일 번, 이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부터. 지방법원장은 다음 달 십 일까지 다음 달 십 일까지 협회에 통보를 하고 통보받은 협회는 다음 달 언제까지라고 했어요? 십오 일까지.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아, 협회 잘못 적었네요. 협회가 아니라 이게 법원 행정처장. 법원 행정처장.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를 하면 통지받은 법원 행정처장은 다음 달 십오 일까지 협회에 통지합니다.
이 다음 달이 같은 달이 같은 달. 그래서 만약 구월 달 거면 모았다가 구월, 시월 십일까지 법원 행정처장이 통지해주면 법원 행정처장은 시월 십오일까지 협회에 통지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통지받은 날로부터 오 일 이내인데 시험에 통지받은 날로부터 오 일 이렇게는 절대 안 나오죠. 법조문 있는 그대로 다음 달 십오일. 물론 이 파트는 시험에 자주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낯선 지문은 시험에 잘 안 나왔다고 보면 돼요. 많이 들어봤던 지문이 중요한 지문이고요. 자, 그 다음에 등록관청은 등록관청은 다음 달 십일까지 다음 달 십일까지 협회에 통보를 하고요. 암기 프린트 이십오 번에 보면 다음 달 십일까지 통보하는 거 여섯 개가 있습니다. 통보받은 협회는 통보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통보받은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법원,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합니다. 법원 행정처장에게 통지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그 반납, 우리 그 암기 프린트 오십일 번, 오십일 번에 사십사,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오십일 번에 반납입니다. 그 우리 사십사 번에는 사망, 사망, 사망 이렇게 돼 있는데 사망, 사망, 해산, 해산 돼 있는데 조금 다르게 적어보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증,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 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증은 사망을 하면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증은 반납 규정 없습니다. 근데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은 사망을 하면 세대를 같이 하는 자가 칠 일 이내에 반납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증은 해산을 하면 법인의 대표자이었던 자가 반납해야 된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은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은 해산을 하면 대표자 또는 대표자 또는 임원이 어떤 자가 반납해야 됩니다. 거기 지금 프린트에 있는 거하고 조금 다르게 적었는데 의미는 똑같죠? 거기는 사망, 사망, 해산, 해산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지금 중개사무소 등록증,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증 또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분류 방식을 다르게 했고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삼십육 번 기출문제입니다. 삼십육 번 기출문제. 옳은 것은 했는데 일 번 아파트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를 가리키는 아파트 입주권은 중개사물인 건물에 해당되는 것으로 보기 어렵다. 분양 예정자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 이게 뭐냐면 뭐 청약, 통장 이를테면 이런 겁니다. 원칙적으로 동호수, 위치와 면적이 특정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일 번이 답이고 이 번처럼 동호수를 특정하여 백일 동 삼백오 호 분양받았으면 수분양자, 피분양자가 정해진 경우는 미래의 건축물이죠. 몇 동 몇 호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은 미래의 건축물로 중개사물에 해당됩니다. 기출문제입니다. 삼 번, 사 번 공장재단, 광업재단은 재단 전체가 하나로서 중개사물이 되며 재단에서 분리하여 공업소유권만, 광업권만 따로 떼어내서 중개사물 되지 않죠. 그래서 틀렸고 삼 번, 사 번, 오 번 가식의 수목. 가식의 수목은 동산입니다. 가짜로 심어놓은 나무. 그 다음에 암석, 토사, 바위암자, 돌석자, 흙토자, 모래사자. 이거는 암석, 토사는 토지의 일부분이지 토지와 분리하여 별도로 중개사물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겠고요. 삼십칠 번 토지 취득 자금조달계획서 암기 프린터 삼십, 아, 삼십이 아니고 십삼 번 맨 밑에 있습니다. 기본서에도 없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개정된 내용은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나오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꼭 보기는 봐야 됩니다. 개정된 내용. 일 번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의 경우 지분거래하면 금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근데 사 번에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 외의 경우 지분거래하는 경우에는 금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서 제출해야 된다. 사 번이 틀렸습니다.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는 지분거래면 금액과 무관하게 자금조달계획 제출해야 되는데 그 외의 지역은 지분거래든 지분거래가 아니든 모두 육억 이상입니다. 육억 이상 토지취득 자금조달계획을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틀렸고요. 이 번 수도권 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에서 지분거래가 아닌 경우 일억 이상 토지를 취득하는 경우에 한하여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되고요. 삼 번 이때 토지란 건축법에 따른 사용승인받은 건축물이 소재하는 필지 가격은 거래 가격에서 제외한다. 그, 즉 나대지만 해당된다는 이야기죠. 건축법상 사용승인받은 건축물이 있는 경우는 제외합니다. 가설건축물 뭐 일부러 갖다가 설치하는 거 이런 거는 포함시키겠죠. 가설건축물은 사용 사업계획 승인, 사용 승인 받지 않았으니까 삼십칠 번의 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 포상금 지급 대상이 아닌 것은 했는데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 포상금 지급 대상 우리 암기 프린터 이십팔 번에 보면 거짓으로 해임하는 것을 허가했다. 여섯 개 암기해야 됩니다. 거짓 신고한 경우, 거래하지도 않았는데 거짓 신고한 경우가 있고요. 이게 삼 번이 지금 문제 나왔는데 삼 번, 삼 번에 삼 번, 아, 삼 번에 삼 번이 아니라 삼십팔 번에 삼 번. 해제되었는데 해제 신고를 삼십 일 안에 하지 않는 경우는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죠. 해제되지 않았는데 거짓으로 해제 신고한 경우입니다. 헷갈리니까 꼭 이런 걸 한번 풀어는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삼 번입니다. 임대차 신고 거짓으로 한 경우 허가받지 않거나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삼십구 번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가 이런 박스형 문제가 요즘 최신 트렌드입니다. 최근에 박스형 문제 작년에 열여섯 문제 출제됐습니다. 기출문제입니다. 이게 뭡니까? 삼십구 번 서울에서 환산보증금이 지금 십억이죠? 구억 초과잖아요. 보증금이 구억이고 월세 백만 원이니까 환산보증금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되는 게 임시표준대개권해 빼고는 적용 안 된다 했죠? 기억이 이게 뭐냐면 대항력이에요. 대항력. 대항력 적용되네요. 니은은 이백만 원이 아니고 한 달 월세가 백이면 삼백만 원 삼 개의 차임액을 연체해야 거절할 수 있죠? 거절 못합니다. 이 개의 차임액을 연체한 경우에는 계약갱신 요구는 구억 초과하는 경우에도 적용됩니다. 디귿은 뭐냐면 우선 면제, 우선 면제, 최우선 면제, 최단기 존속기간, 월차임 전환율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다. 임차권 등기 명령, 묵시적 갱신, 법정 갱신 이런 거는 구억 초과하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 면제니까 우선 면제는 못 받습니다. 구억 초과니까.
답 일 번입니다. 일 번. 환산보증금 기출문제, 이건 민법시험에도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공인중개사법에도 나올 수 있습니다. 구억 초과하기 때문에 일 번이 답이 되겠고요. 사십 번 틀린 것입니다. 일 번 자격정지, 업무정지 구체적 기준은 국토교통부령에서 정하고 있고요. 과태료의 구체적 기준은 대통령령에서 정하고 있다. 기출문제 지문입니다. 기출문제 대통령령 국토부령으로 정한다 이런 말 나오면 그거는 답이 아니라고 보면 된다 했죠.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지만 이때까지 기출문제를 분석해 볼 때 그냥 다섯 개 지문을 구성하기 위해서 이런 거 일 번은, 일 번은 형식적으로 내놓은 것이라고 보면 돼요. 몰라도 다 풀 수 있다. 이 번이 뭡니까? 이게 이중소속이죠. 이중소속. 양다리 걸치는 것 상도의에 어긋납니다. 한 군데 근무하고 있으면서 또 다른 데 가서 취직하는 것 이중소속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이 틀린 지문입니다. 이중소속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개업공개사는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되고 소속공개사는 자격 정지할 수 있고 자격 정지 기간 중에 이중소속되면 자격을 취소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이 답이고요. 삼 번 분사무소는 주된 사무소 소재지가 속한 시군구를 제외한 시군구별로 설치하되 시군구별로 일 개소를 초과할 수 없다. 구가 설치되지 아니한 시와 특별자치도의 행정시를 말한다. 이거 대신에 자치구에 한한다 이렇게 하면 X라고 했죠. 분사무소 어, 구별로 설치할 수 있는데 한 개를 초과할 수 없기 때문에 또 주된 사무소와 분사무소 같은 시군구 안 된다 했죠. 삼 번 맞고 사 번은 협회는 공제사업 운영실적을 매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에 일간신문 또는 협회보에 공시하고 협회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시해야 된다. 안 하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협회는 오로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밖에 없습니다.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 오 번 공인중개사는 그 등록관청 관할구역 안에 중개사무소를 두되 한 개의 사무소만을 둘 수 있다. 일 등록 일 사무소. 만약에 사무소 여러 개 둘 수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자격증 딸 필요 없이 한 사람 자격증 딴 거 가지고 얻어서 하면 그게 자격증 빌려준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일 등록 일 사무소입니다. 사십 번의 답 이 번입니다.
실패는 용서해도 포기는 용서하지 못한다. 하버드 도서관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옆에서 주위에서 무슨 말을 하더라도 들을 필요 없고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어요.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이제 마지막 한 달이 중요합니다. 특히 암기 과목은 충분히 지금도 고득점 가능합니다. 사실 일 차 민법 학개론은 단기간 고득점 하기가 쉽지 않죠. 어느 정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근데 암기 과목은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남은 기간 페이스 관리 잘 하셔서 모두 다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고 오늘 강의 여기서 안 마치고 쉬었다가 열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